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업데이트 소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조금 당황스러워요. 유저들이 좀 예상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진행이 되어가지고 약간 좀 당황스럽습니다. <laughs> 뭔가 피드백을 되게 잘 받아서 이번 주 업데이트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피드백보다는 조금 엇나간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은 이제 영 이 종 및 전용 장비 일 종이 이제 리메이크 된다. 그래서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사도 셰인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볼트가 이제 그 밸런스 조정이 되는데, 어, 델론즈를 마치 가장 먼저 해줄 것처럼 보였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laughs> 셰인하고 볼트를 해줘가지고 좀 당황스럽고, 이러면은 카일은 또 뭔가요? 카일은 되게 중간에 껴가지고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거라 가지고 되게 좀 <laughs> 카일을 가장 먼저 해주지 않을까. 쉔 같은 경우에는 뭐 피브이피에 안 쓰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피브이에서 쓰이는 곳이 있기는 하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뭐 카운터 칠 때 쓰기도 해가지고 카일을 조금 리메이크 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카일이 빠지고 거기에 이제 쉔이 들어갔고, 거기에 이제 볼트는 어느 정도 예상은 했어요. 이제 해줄 거라고 예상했는데 조금 후순위로 빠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가장 먼저 들어갔고 거기에 볼트 전용 장비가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카일을 시작, 그, 그 전장을 넣게 되면 카일은 이제 웬만한 분들이 다 육십 렙을 찍고 이제 이십 개까지 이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차피 해봤자 돈이 조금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볼트를 해버렸어요. 볼트는 아직 육십 찍으신 분들도 거의 없고, 많이 없고, 뭐 랭커분들은 찍으셨겠지만 밑으로 보면은 뭐 찍으신 분들 많이 없고, 그렇다 보니까 더더욱 이제 전장 만들려고 한다면은 이제 좀 과금이 필요한데 약간 좀 과금을 노린 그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 그리고 밸런스 조정에 갑작스럽게 태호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점플 델론즈를 할 것처럼 되게 뉘앙스를 풍겼었는데, 이러면은 점플 델론즈는 그, 어, 다다음 주로 이제 예정이 되는데, 다다음 주가 문제가 뭐냐면 그때 점플 에반이 나와요. 그래서 에반하고 델론즈를 같이 해버리게 되면은 사실상 이게 약간 좀 그렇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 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갑작스럽게 태호가 밸런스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거 태호를 어떻게 이렇게 밸런스 조정, 그러니까 밸런스 조정이, 그러니까 리메이크는 보통 상향을 많이 의미를 하는데 밸런스 조정이라는 거는 보통 하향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해먹었는데 이제 와서 이거를 조정한다고 하는 게 약간 좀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길드전 방어전 프리스트 드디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제가 생각하기엔 좀, 어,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아까 물음표가 생기는 그런 <laughs> 거라가지고 이제 좀 이야기를 하게 된 거고, 그 밑으로는 조금 예상했던 부분, 길드전 방어 팀 프리셋, 그리고 전체 소탕 기능 추가, 그리고 계정 mastery가 이백 렙으로 확장이 되고 신규 진영도 삼 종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치명 진영 이, 그리고 막기 진영 이, 침투 진영 이. 이거는 뭐 잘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이제 어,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뭐 치명 진영 같은 경우는 피브이에서 좀 많이 사용했는데 과연 이거 이번 거는 피브이피에 좀 사용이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결투장 일반전 개선 요거 아시겠지만 이제 슈페리어, 어, 일까지 원래는 공격자 버프가 들어갔는데 요거 이제 없애지고 슈페리어 사부터 이제 적용이 되게끔 이제 진행이 된 걸로 이제 이제는 좀 레전드 찍는 게 많이 빡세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갱신 시간 조정 요거 필요했죠. 그리고 랭킹 및 티어 등급 갱신 시간 조정, 요게 이제 기존에 십 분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삼 분으로 바뀐다고 했으니까 삼 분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태그매치 관련돼서도 이미 뭐 개발자 노트에 올라온 것처럼 공격자 버프 제외, 그리고 태그매치 매칭룰 개선, 그리고 프리시즌 일정 안내 요거, 그리고 미션 개선을 통해서 뭔가 좀 보상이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뭐 장비 소환 티켓 인지 개선, 그리고 신규 제작 레시피 이 종 추가, 그리고 길드전 정규 시즌 종료 및 시작 안내, 뭐 길드전 끝나니까요. 그리고 시련의 미궁 새롭게 다시 시작한다라는 거. 여기 되게 웃긴 게 카일이 또 특별 소환으로 들어갔어요. 이거 뭐 연말 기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뭐 리메이크, 리메이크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요, 여기서 또 특별 소환하라고 하니까 이게 좀 황당하네요. 그리고 전용 장비 출시 기념 영웅 상점, 그 다음에 이제 신성한 용의 이빨을 찾아서 방청 이-, 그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방청 이벤트 시작이 되면은 기존 거 다 없어지니까 이제 내일까지 다 사용을 하셔야겠죠. 기존 거 그걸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어, 조금 당황스러워요. 신캐도 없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신캐가 없어요. 그 이야기 하려고 했는데 원래 지금 떡밥이 있거든요. 이호타 떡밥이 있어요. 근데 이호타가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원래대로 하면은 오, 그 이제 목요일자로 해가지고 그 신규 영웅을 이제 뽑기 위해서 이제 그동안 모아놓았던 이제 영웅 뽑기를 하고, 그리고 그 이벤트 있었잖아요. 점풀 보석 그것 때문에 더더욱 뽑기를 <laughs> 진행해야 되는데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뭐 이걸 진행을 안 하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결과적으로는 이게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그 세나투 나인에서 방송할 때 개투가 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 같다. 그래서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캐, 그 개투가 너무 점핑되는 부분에 있어서 약간 저희도 조금 그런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신캐를 어, 더 늦게 내는 건지 어, 조금 그렇네요. 아무튼 간에 요런 이제 소식들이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